썰은 거 다 한 거지?
참기름 넣고.
음, 음,
씻고 하면 돼. 근데 콩나물은 전부 짠짠해. 콩 열면 안 되는데 비린내. 그것도 이따가 삶고 난 뒤에 한번 헹가가
음.
이따 무치. 젓갈 해도 되고 저거 간장 해도 되고. 엄마 경상도는 젓갈을 많이 하고
오늘 뭐?
간장 해보지 뭐.
음.
젓갈 할까?
아니, 아니요. 썰은 거 다 한 거지?
참기름 넣고
음,
고춧가루 넣고
음. 그 이름이 뭐야, 음식 이름이?
고추 이제 콩나물 무침 간장에
콩나물무침? 음. 재료는 고추랑 쪽파,
쪽파 마늘.
마늘 넣었어.
응, 이런 식으로.
냉동시켜 놓은 거는 거지. 다진 거.
응, 마늘 냉동실에 이어놨다. 제가 이어놨다.
무치면 되네. 시금치 무침 하듯이.
응. 마지막에 통깨.